아니, 제가 휘파람을 되게 잘 봅니다. 이 장범준 형의, 범준 형님의 이 잠이 오질 않네요. 한번 불러볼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사저씨TV의 용짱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시도하는 브이로그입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다른 유튜버들은 자기 전에 카메라를 켜고 자는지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카메라를 켜고 다시 자는 척을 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저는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이 카메라를 켜고 다시 자는 척을 했습니다.
네, 방금 씻고 나왔는데 이제 빨리 머리 말리고 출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평소에는 서서 로션을 바르는데 이날은 이 카메라에 제 모습을 담아야 하기 때문에 앉아서 로션을 발랐습니다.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옷 입고 출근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응, 잠깐. 맛있게 했나?
응.
커피 갖고 가냐?
예.
응. 이거 마음으로 하자.
예. 즐거운 마음으로 출근을 하자. 즐거운 마음으로. 제 어머니는 아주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죠. 엘리베이터를 눌렀습니다. 근데 이게 토요일이라서 아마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없지 않나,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근데 있으면 어쩌지? 있으면 부끄러운데. 뭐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저는 그 경주나 최근에 그 포항이나 요즘에 지진도 많이 일어나가지고 상당히 좀 위험한데 그런 건물들의 그 내진 설계를 하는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타워 주차라 가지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게. 타워 주차 이게 안 좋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띠링띵띵띵띵 띵띵 띵띵띵 띵띵띵띵띵. 무슨 말 해야 되지? 배고프다. 아, 배고파가지고 아침에 이거 챙겨왔습니다. 집에 있던데. 콘 요구르트 바입니다. 추워. 지금 바로 뒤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부끄럽습니다. 근데 일단 차가 왔으니까 차를 타러 가겠습니다.
일단 저는 빨리 출근을 해야 되니까 좀 이따가 회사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명지에 살았었는데 이사를 했습니다. 최근에 이사를 해가지고 공장은 대저에 있고 집이랑 공장이랑 거의 5분? 제가 그 성시경의 한 번 더 이별이라는 노래를 진짜 좋아하는데 그 노래를 그 집에서 출발할 때 키고 공장에 도착하면 그 노래가 끝나기 전에 공장에 도착합니다. 그 정도로 상당히 집이랑 공장이랑 가깝기 때문에 개꿀입니다. 일단 도착했습니다. 일단 지금 현장에 물건 챙겨서 빨리 현장 갖다 줘야 됩니다. 그 현장 소장님이 빨리 갖다 달라 해가지고 일단 물건을 빨리 챙겨야 됩니다. 지금 막 사무실에 앉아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조졌다 막 빨리 가야. 제가 원래 커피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뭐 브이로그니까 믹스 정도는 또 먹을 수 있으니까 일단 커피 믹스를 태워 먹겠습니다. 이 스틱으로 이래 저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래 젓는단 말이지. 커피 한 잔의 여유. 사실 커피 한 잔에 여유 할 시간 없는데 빨리 현장에 물건 갖다 줘야 되는데 이거. 근데 원래 출근 시간이 저 8시부터인데 지금이 7시 55분이라서 굳이 따지면 커피 한 잔 먹어도 되지. 아, 뜨거워라. 커피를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습니다. 저는 카페 가도 보통 그 블루베리 스무디를 먹거나 아니면 그냥 뭐 스무디 먹거나 뭐 레모네이드도 한 번씩 먹고, 아메리카노는 진짜 막 친구가 먹거나 하면 그냥 한 뺏어 먹는 정도? 그 정도만 먹어서 일단 빨리 물건 찾아가지고 가야 됩니다. 원래 지금 7시 58분이니까 아직 정식 출근 시간은 아니지. 근데 난 빨리 나가야 돼. 가자. 어차피 나중에 다시 들어올 거긴 한데 그래도 막 이 물 한 방울 안, 아니다. 이 석유 한 방울 안 나는 국가에서 이 또 전기는 아껴줘야 된단 말이지. 일단 물건은 다 챙겼습니다. 이거를 제 차에 넣어야 됩니다. 아주 햇살이 밝은 날이구만.
와, 이 세차해야 되겠네. 제가 제일 많이 타고 다니는 저의 MI입니다. 투싼. 얼마 전에 세차했는데 조지트. 또 내비를 쳐서 가야 되기도 하고 또 그 현장 소장님한테 전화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또 도착해가지고 이 발생하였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제 안녕. 오늘은 그 현장이 양정 쪽에 있어가지고 저희 공장은 대저에 있는데 한 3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8시 13분인데 한 8시 45분쯤이면 도착하지 않을까 싶고, 일단 지금 현장에 도착했고 물건을 빨리 갖다 달라고 제가 들었는데 방금 전화를 해보니까 소장님이 또 천천히 오라 하셔가지고 또 천천히 갈 수도 있는데 그래도 빨리 갖다 주는 게 좋죠. 그러니까 근데 제가 일단 이게 양손으로 들어야 됩니다. 양손으로 물건을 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찍을 수가 없다. 일단 현장은 대충 보면 으리으리하게 생겼습니다. 현장이. 저 뒤쪽에 펌프실을 하고 물건 갖다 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일단 갔다 오겠습니다. 일단 납품은 완료했습니다. 납품 완료했고 이제 다시 사무실 들어갈 건데 지나가다 보니까 아주 특이한 곳이 있더라고요. 저도 이거는 처음 보는데 제가 여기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딱 드는 곳인데, 이 뭐냐면 부산 사투리 보존협회가 있습니다. 여기. 제가 사실 근데 이 부산 사투리가 아무래도 제가 태어난 곳이 포항이고 그리고 또 대학을 때 대구에서 나와가지고 제가 그 경북 사투리랑 그 다음 원래 또 부산 사람이니까 이 부산 사투리가 많이 섞여가지고 그거 내가 저기 못 들어가나? 그 잘 모르겠네. 여튼 저는 사투리가 되게 심해서 안 그래도 그 댓글로 지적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니 어디 사람이냐, 이 부산 사투리 아닌데 이 짜가리 아이가 막 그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이게 대구 사투리도 나오고 막 부산 사투리도 나오고 하니까 사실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고 빨리 사무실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이 롯데백화점 쪽인데 저희 본사 사무실은 저쪽 서면 저 뒤쪽에 있습니다. 저희가 그 교육사업부도 있고 뭐 저는 기술사업부긴 한데 일단 교육사업부도 있으니까 혹시나 소방 관련된 어떤 그런 교육이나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납품 완료하고 지금 공장 들어가고 있는데 약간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좀 큰 문제가 생겼는데 지금 제가 이 공장 들어가가지고 바로 지금 화장실을 가야 됩니다. 왜 화장실을 가야 되냐? 왜냐하면 바로 제가 똥이 마려. 일단 이 주간 업무 보고를 다음 주 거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주간 업무 보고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그 실험실 자료를 정리해야 됩니다. 파일이 아니 제가 휘파람을 되게 잘 봅니다. 이 장범준 형의 범준 형님의 이 잠이 오질 않네요. 한번 불러볼까요? 와, 죽이네. 이상한 짓 하지 말고 빨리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11시인데 일단 제가 그 실험실 자료를 정리하면서 아니지, 라면을 먹으면서 이 실험실 자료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을 뭐 먹을까? 요 신라면 작은 거랑 요거 먹고 나서 OS 한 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OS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초코파이, OS, 초코파이, 몽쉘, 카스테라 이 네 개 중에 뭘 제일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몽쉘이 제일 맛있지 않나. 제가 젓가락질을 상당히 이상하게 하는데 이 왜 그러냐면 일단 저 한 입 먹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아, 지긴다. 아, 이게 진짜, 이거는 솔직히 제가 어릴 때 공 차다가 딱 자빠졌는데, 그 공을 딱 차다 자빠졌는데 이 손을 딱 짚었는데 그 다른 친구가 이 공을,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공이 떨어지는 거를 제가 이렇게 하다가 넘어졌는데 그 공 맞춰가지고 다른 친구가 그 공을 차려고 하다가 이 제 손가락을 찼거든요. 그래가지고 뼈 부러졌던가 하여튼 그래가지고 깁스를 했는데, 원래는 젓가락질을 똑바로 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똑바로 했는데 그때 이게 아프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요거 올리고 요렇게 했는데 요게 또 습관이 돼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요렇게 똑바로 하면 할 수는 있는데, 똑바로 할 수 있습니다. 똑바로 할 수 있는데 좀 어색하죠 이게 약간. 와, 근데 장가 가려면 똑바로 해야 되는데 조짓다 이거. 딱 출근해가지고 해야 될 일을 다 끝내고 먹는 이 신라면의 맛을 딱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약간 그 천하를 호령할 맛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먹방이라 하기에는 제가 뭐 양이 그 보통 성인 남자 치고는 좀 상당히 적다 보니까 이 먹방이라 하기 좀 그런데, 그리고 또 제가 맛있게 먹지도 않습니다. 약간 좀 맛없게 먹는 느낌이 좀 있지 않나. 하여튼 뭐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한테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제가 이 브이로그를 처음 찍는데 솔직히 저도 편집을 해봐야 알겠지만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음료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이겁니다. 비타오백인데 이게 탄산이 들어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배부를 때 먹으면 정말 이게 맛있습니다. 이게 또 바로 먹으면 좀 그러니까 일단 이거 치우고 한 5분 있다 먹어야지. OS를 한 입 먹고 비타오백 먹으면 개꿀. 아, 이거지? 일단 저는 저희 실험실 자료 정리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이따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라고 해봤자 어차피 내가 편집할 건데. 안녕. 일단 해야 할 일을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퇴근이죠. 개꿀.
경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안녕히 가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뭘 할 거냐면 당연히 술 먹어야지. 일단 제가 브이로그 근데 뭐 해야 되나, 이거 뭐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제 방을 좀 보여드릴까 싶은데 그거 말고 할 게 뭐 있지? 저는 이거 후방 카메라 잘 안 봅니다. 이 트럭 운전하는 게 익숙해가지고 사이드 보면서 운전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일종 보통을 가진 남자입니다. 이제 아파트 들어가는데 사람 있으면 어쩌지 부끄러운데. 원래 머리를 약간 가르마 펌을 했었는데, 왜냐면 BTS가 대세니까 가르마 펌을 했는데 처음에 되게 이뻤는데 이 점점 머리가 5대5로 되더만 약간 프링글스 아저씨처럼 머리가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머리는 약간 좀 옛날 머리인데 이걸 바꾸니까 이 공장 사람들이 뭐 훨씬 더 젊어 보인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저는 이 머리를 계속 유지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뭐지? 내 거구나.
어?
뭐 와가지고.
아, 왜 빨리 퇴근했나?
예, 1시에, 원래 토요일에 1시에 퇴근해요.
어, 선생님 그가.
예? 아.
프린트 잉크 시켰대요, 뭐야.
예, 시켰어요.
점심은
점심, 라면 먹어서 괜찮아요.
먹었어?
네. 저희가, 이 부모님이랑 저랑 제 동생이랑 이렇게 4명에서 살고 있는데, 제가 제일 큰 방을 씁니다. 화장실 딸린 방인데, 제가 제일 큰 방을 쓰는데, 촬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제일 큰 방을 쓰는데, 제 책상을 보여드리자면, 일단 저기 걸린 옷은 제 동생 옷이고, 요거 스탠드가 이게 거의 초등학교 때 산 것 같은데 아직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저는 따로 조명을 따로 안 사고 그냥 이 스탠드 <laughs> 불 켜가지고 요걸로 쓰고 있습니다. 하고 이거는 숙취해소 음료고 제가 좋아하는 거, 그 다음 비타민, 이거는 얼굴에 바르는 거, 이건 몸에 바르는 거. 그리고 제가 촬영을 할 때 카메라랑 이 폰이랑 같이 씁니다. 요거 쓰고 있고, 이거 지금 제 컴퓨터인데 역시나 듀얼 모니터를 쓰죠. 제 컴퓨터고, 밑에 이게 좀 아다리가 안 맞아가지고 책 다 공간 놨습니다. 이거 밑에 제가 또 전공이 러시아 문학이기 때문에 전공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 뒤에 보시면 제가 이 09년도 때 제가 축구를 좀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우승한 거고, 이거 청주시청에서 받았던 유튜브 공모전. 제가 좀 웃긴 게 청주 영상이 조회수 1등인데, 그리고 이게 초등학교 때 만들었던 도자기인데 제가 옛날부터 그림 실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보면 아주 감동적인 그림 실력이고, 요거는 그 학교 후배 중에 윤필립이라는 후배 집에 있던 이상해 씨 훔쳐온 거고, 요거 저금통이랑 뭐 이래저래 있고, 옷이고, 여기 지금 제가 자는 곳입니다. 제가 자는 곳이고, 그 다음에 뭐 옷 이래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키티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숨어있네, 키티가. 그리고 제 옷이 위에 거는 주로 아버지 어머니 옷이고 밑에 게 제 옷입니다. 이제 주로 근데 작업복을 제가 입고 다니다 보니까 그렇게 막 크게 막 옷을 막 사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리고 제 방에 경치가 아주 죽입니다. 경치를 제가 살짝 보여드리자면, 아, 이 경치 막 죽이준다 이거 진짜. 하여튼 경치가 죽입니다. 일단 저는 또 씻고 영상 편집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고, 아, 이 편집을 어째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잘 나올란가 모르겠다 이거. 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그 맛집 소개하는 거 말고도 여러가지 컨텐츠로 다양하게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